또 잤어.
아플.
이불.
응.
덥지?
응.
응.
아빠.
더워?
응.
덮어?
응.
응, 덮을 거야?
아플.
이불.
응.
잘했네. 응? 좋은 꿈 꿨어?
네.
진짜?
응.
아, 그랬군요. 엄마 회사 갔다 와서 볼까?
제.
이강이 오늘 어린이집 씩씩하게 다녀올 수 있어요?
응. 응.
어린이집 싫어?
응.
왜? 가면은 친구들이랑 또 딸기도 따고 재밌는 것도 많이 하잖아. 그치? 엄마 갔다 올게.
응.
응, 잘 갔다 와, 이강이도. 아, 아. <laughs> 씩씩하게 잘 다녀와. 엄마 빠빠이.
바이바이.
사랑해. 이야. 사랑해.
안녕.
그렇지. 빠빠이. 여보, 왜 이거 안 가지고 들어갔어? 택배?
가루라서
뚜야.
내비둬.
이거 뭔데? 뭐에 쓰는 건데?
탄마가루 운동할 때 손 미끄러질까 봐.
가방이 엄청납니다, 지금. 꽉 찼어요. 꽉 찼어. 이게 엄청 큰 가방이거든요. 해변에서 쓰는 그런 가방인데. 와우. 오늘도 어제랑 똑같은 바지 입었습니다. <laughs> 신발도 똑같은. 여러분, 오늘 운동하려고 짐 다 챙겨왔잖아요. 근데 가니까 불이 꺼져 있는 거예요. 그럴 리가 없거든요. 푸사오는 항상 점심에는 항상 열려 있어야 되는데, 오, 그래서 이제 인스타그램 선릉 들어가 보니까 뭐 수도가 고장났다고 내일까지 쉰다고 한-, 하더라고요. 하, 가는 날이 장날이야. 이렇게 짐 다 챙겨왔는데. 그래서 지금 급하게 택시 불러서 역삼점으로 가고 있어요. 역삼은 조금 저희 회사에서 거리가 있고 선릉이 가까워서 선릉으로 하는데 사실 역삼점이 더 좋거든요. 거기 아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매니저님도 여기 사당에서 하시던 분이라서 반가운 얼굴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많이 늦어서 바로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옷 갈아입고.
그냥 안 하고 그냥 들어갈까 하다가 짐 다 들고 나온 내 자신이 더 에너지 낭비가 되는 것 같아서 그냥 꾸역꾸역 가고 있어요. 택시까지 잡아서. 응. 좋다. 빨리 들어가야 돼.
와, 뭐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안녕하세요.
왜 여기 왔어요?
저 운동해도 돼요? 지금 해요? 오늘 점심에 있어요?
네, 열두 시 십 분 해요.
아, 열두 시 십 분이에요? 좋다.
오, 뭐야? 여전히 멋지시네요.
왜 멋져?
원래 어디 다니셨었는데요?
저 사당. 옥상 완전 좋아요. Good.
아, 나도 카메라 찍어야지. 아.
아, 아, 아. 어머머.
음.
어머나?
아부.
이불. 아이고.
음.
아이고.
잘 잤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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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온다. 오늘은 자라에서 산 그물 신발을 신고 나왔어요. 오늘까지 짐이, 가져갈 짐이 많아가지고 남편이 <laughs> 캐리어 들고 가는 게 낫겠다고. <laughs> 이건 산지 좀 오래됐습니다.
엄마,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알맞은 나, 말을 따라가고 그 다음에 스티커를 붙이래. 술 안 사놔야 돼. 술 사놓으니까 자꾸 먹잖아.
뜨거, 뜨거, 아, 아버지! 아버지! 아, 아, 아빠, 아!
가 그래.
까!
슈.
끄드,
뭐라고?
뜨끄드, 응.
가자. 얘는 뭐야?
<laughs> 안녕.
안녕. 마마.
아, 마마야 이게?
네.
음.
까.
세게.
까. 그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차를 끌고 회사에 갑니다. 전에 집은 엄청 막히는 길이 있어가지고 차로 도저히 갈 필요가 없어. 너무 막히기 때문에 서초로 가거든요. 서초역 쪽으로. 거기 진짜 아침엔 대박이거든요. 과천으로 오니까 뒷길로 갈 수가 있어가지고 거리는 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지금 굉장히 고민 중입니다. 경차를 하나 사야 될까 봐요. 출퇴근용이니까 비싼 차는 뭐 비싼 차 타도 좋긴 하지만 <laughs> 경차가, 어, 경제적이고 아주 합리적이니까 다들, 어, 경차를 사라고 하나 제 친구들은 지금 많이 고민 중입니다. 버스, 지하철 이렇게 두 개를 타야 되거든요. 근데 타는 시간 별로 안 돼. 버스 십 분, 지하철 뭐 십오 분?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 아침에는 제가 타는 곳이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열차를 기본은 세 개를 보내야 돼요. 그 사람들의 끈적임 그런 것들을 견뎌야 된다. 그런 것만 아니면 괜찮죠. 시간도 한 시간 안짝으로 떨어지니까. 네, 너무 괴롭다는 거죠, 출퇴근 시간이. 아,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고 강남까지 운전이 괜찮다 싶으면 어, 하나 경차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운전은 무사고예요. 도로에서는. 뭐 주차할 때 몇 번 받긴 했지만. <laughs> 그리고 제가 악명 높은 여기 사당에서 그 운전면허를 땄거든요. 그래가지고 운전하는 거, 끼어드는 거 이런 거는 뭐 무섭진 않습니다. 워낙 겁이 없는 성격이기도 하고 처음에 운전을 잘 배워야 돼. 학원을 제가 제일 빡센 데에서 배워, 배워가지고 도로 위에선 뭐 무섭지 않습니다. 삼십 분밖에 안 남았어. 지금 배-, 집 밖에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아, 근데 문제점이 하나 더 있어요. 주차가 안 돼요. 저희 회사가 아무래도 강남이고 차가 너무 워낙 많기 때문에 월주차를 알아봐야 된단 말이죠. 그게 또 문제긴 해. 한 이십만 원 정도 플러스 데, 더 든다고 보면 돼요. 월주차 괜찮겠죠? 뭐 왔다 갔다 교통비도 한 십만 원 드니까. 어떠신가요? 제가 차를 뽑는 게 나을 건지 아닌지 한번 댓글로 좀 남겨놔 주세요. 차를 타니까 이렇게 떠들 시간도 있고 좋군요. 이렇게 쾌적하게 갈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하다. 여기 안 막히잖아. 여기 하나도 안 막히네. 너무 행복한데? 야, 이렇게 편하게 다닐 수 있는 거라고? 아, 진짜. 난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퇴근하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 금요일이거든요? 금요일 퇴근길이라서 좀 막히긴 하네요. 막혀서 오십 분, 한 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 비가 와가지고 조금 더 막히는 걸로. 퇴근길이 막히니까 또, 아, 지하철이 빠른데 싶기도 하고 오락가락합니다. 근데 출근길의 그 쾌적함이, 아, 잊혀지지가 않네요, 정말. 친구들이 다시는 대중교통 타지 못할 거라면서. <laughs> 와, 이제 뚫렸습니다. 이제 또 안전운전해서 집까지 가볼게요. 뚫렸어, 뚫렸어. 빠빵! 맛있겠구만. 엄마 맘마 먹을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자기 안 먹어? 딱 맛있어.
괜찮아? 안 심심해?
음. 음. 고기 듬뿍 진한 소갈비탕 맞지?
응.
맘마 먹을 때 움직이는 거 아니야. 아?
아,
누구야?
까꿍.
아우! 까꿍 해봐 다시.
아, 뚜두, 까꿍.
<laughs> 아, 귀여워. 엄마 어떻게 했어? <laughs> 짜잔. 얘들아, 하늘에 뭐가 있는 거야?
저거 봐봐요.
그래서 그러네.
까까.
상어가 쫓아온다.
아, 빨리 해요.
알았어, 누우세요.
뭐.
옛날 옛날에 아기 장수 우투리가 살았어요. <laughs> 그 아기 장수 우투리는 바로 유희강이었습니다.
아니야, 안 끝났어요. 다른 거예요.
아, 다른 거. 선녀 옷을 숨긴 거는 바로 그 나무꾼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거죠? 나무꾼 정말 나빴어요. 슬퍼했어요.
아프다,
선녀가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아프다, 아프다.
무서워? <laughs> 진짜 맛있어.
난 여기다 불러.
아이고.
하나, 둘.
싫어. 근데 이거는 이거 이거는 그래, 그래.
음. 음. 맛있어? 잘 먹네. 응?
엄마, 일, 일, 삼이에요?
음. 와우.
응, 응.
이거?
일어서. 하나, 일어서. 그렇지. 이제 올릴게요. 누나 봐봐. 아니, 누나가 올려줄게요. 딱. 아야. 음. 응. 네, 몇 개요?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십구일 목요일이에요, 여러분. 벌써 시간이 회사 다니니까 진짜 너무 빨리 가. 이게 맞아? 싶을 정도로. 회사를 안 다닐 때는 하루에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 많았잖아요. 뭐 아침에 애들 보내고 운동 갔다가 남편이랑 점심 먹고 낮잠도 자고 뭐 편집도 하고 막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았는데 지금 회사를 다니면서 진짜 딱 온리 회사만 가는 거니까 시간은 매일매일 똑같잖아요. 이십사 시간 하루에. 그런데 하루가 이렇게 짧았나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퇴근해서 와서 뭐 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면은 애들 돌보고 밥하고 치우고 하면 벌써 열 시야. 아침에 딱 눈 뜨면 무슨 기분이냐면 아, 쳇바퀴에 들어간 느낌. 정말 매일매일 어, 너무 바쁘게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아요. 어제는 저희 결혼 구 주년이었거든요.
엄마 이거 단내.
이강아, 이게 뭐야?
끈.
꽃이야?
네.
이제 남편 만난 지는 연애까지 하면 이 년이니까 십 년 넘었어요. 이렇게 되면은 결혼기념일 뭐 특별할 거 없고요. 근데 의미는 크죠, 사실. 결혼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애들을 낳고 둘이 합쳐져서 세계관을 확장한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중요한 날인데 또 막상 결혼기념일에 특별하게 할 건 없다. <laughs> 또 평일이다 보니까 애들 뭐 누가, 누가 봐요, 애들은. <laughs> 그래서 어제도 그냥 평범하게 보냈는데 남편이 꽃, 남편이 꽃을 사놨더라고요. 좀 미안했어요. 결혼기념일이면 남편도 축하를 받아야 되는데 저는 아무것도 뭐 준비를 못했어가지고 축하한다고 얘기도 못했네요. 어제 너무 피곤하고 뭔가 남편한테 짜증이 났어, 어제. <laughs> 그래서 얘기도 못했어요. 이따가 하고 출근을 해야겠습니다. 제가 하려던 말이 이게 아니고 남편이 꽃다발을 준비했는데 우리 남편의 유구한 그 꽃다발 역사가 있거든요. 아휴, 남편이 연애할 때부터 이상한 비누꽃, 이거 얘기 한번 했을 거예요. 비누꽃을 그렇게 사다 주는 거야. 그래, 연애할 때는 이제 저도 그때는 이제 가면이 씌워져 있잖아요. 착한 가면. 그래서 그런 거 사다 줘도 그냥 어? 이거 비누꽃이네? 어, 오래 가겠다. <laughs> 어, 평생 보관해도 되겠다. 이런 식으로 웃으면서 넘어갔어. 근데 그게 두 번, 세 번, 막 네 번 이렇게 되니까 진짜 짜증나는 거야, 이제. 근데 나도 이제 가면이 슬슬 벗겨질 때잖아. 결혼하고 나서 그게 이제 가면이 벗겨져가지고 여보, 비누꽃 이제 사지 마라. 이거 내가 좋아하지도 않고 솔직히 이쁘지도 않다. 그동안 내가 참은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럼 안 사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말귀를 잘 못 알아들어요. 남편, 몰라, 우리 남편만 그럴진 몰라도 <laughs> 말귀를 잘 못 알아들어가지고 비누꽃을 사지 말라고 했으니까 아, 그러면 조화를 사야겠다. 이렇게 사고의 흐름이 그쪽으로 갔나 봐. 그래서 언제부턴가는 조화를 사오더라고. 아, 요즘에 그냥 길 가다가 가도 막 파스텔 톤의 꽃다발 예쁜 거 많잖아. 근데 우리 남편은 조화를 사다 주는 거야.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까지? 세 번 정도 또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이게 아무리 부부라도 선물을 받고 바로 말하기가 좀 그렇잖아. 나 좋아 싫어해 이렇게 말할 수가 없잖아. 그리고 한 삼 일 후에 얘기하고 여보 이거는 좀 좋아 좀 그렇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그걸 또 못 알아듣고 다음에도 사오고, 뭐 우리가 막 이렇게 기념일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뭐 한 일 년에 한두 번 그런 식으로 비누꽃에서 조화로 진화해가지고 몇 번 그랬던 거야. 그럼 이제 내가 조화 싫다고 표현을 했잖아. 이제 안 해야 될 거 아니야. 호주 갔다가 와서.
일 년도 안 됐지. 몇 달 전이네. 그때 남편이 저한테 무슨 잘못을 했어요. 호주 가기 전에 그런 뭔가 있, 둘이 안 좋았어가지고 남편이 가기 전에 나한테 사과를 하면서 조화를 준 거야. 또 그때는 내가 지금 화가 나 있는 상태잖아. 이게 그냥 바로 직구로 나간 거야. 선물이라는 거는 <laughs> 선물이라는 건 상대방이 좋아하는 걸 해주는 거야. 심지어 지금 상황이 너가 나한테 지금 사과를 하는 상황인데 내가 싫다고 했던 표현했던 걸 또 나한테 줘? 너 나 놀리니? 약간 이렇게 된 거죠. 진짜 바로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번에는. 참지 않아. 참을 수가 없었어 그때는. 제가 그리고 바로 호주에 갔어요. 그리고 귀국하는 날 왔는데 남편이 생화를 사온 거야. <laughs> 드디어. 호주 가기 전에 잘못한 것도 있고 이제 귀국하고 막 이러니까 겸사겸사 자기 바뀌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생화를 준비해가지고 짜잔 주는데 꽃이 마음에 안 들었어. 약간 촌스러웠어. 색조합도 그렇고. 그래서 그거 사진도 찍지 않았나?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 근데 또 쓸잘데기 없이 내 거 하나만 하면 되는데 이수 것도 사고 내 것도 사고 꽃다발이 두 개를 가지고 온 거야. 진짜. 그냥 그 한 개로 좀 예쁜 거 하면 참 좋았을 텐데 두 개를 가져왔어. 그냥 그때는 뭐 뭐라 해요. 그냥 고 넘겼죠. 근데 중요한 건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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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기념일이었잖아요. 집에 오니까 남편이 문 딱 열자마자 남편이 꽃다발 주는 거예요. 애들이랑 같이. 생화야, 생화야, 생화인데 요즘 꽃다발에 이런 백합? 백합 이런 걸 넣나요? 난 처음 봤네. 장미랑 백합의 조합. 이거 너무 구십, 팔십 년, 구십 년대의 그런 꽃다발도 주는 거예요. 이제도 또 이 가면이 완전히 벗겨져 있고 이제 참지 않아. 내가 받자마자 또 이런 꽃다발은 어디서 산 거야? 이렇게 물어봤죠. 웃으면서. 특이하다. 요즘에도 이렇게 하는구나. 특이하다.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제 내린 결론은 이 센스라는 거는 돈 주고 못 산다. 어, 그리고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그냥 이제 꽃 사지 말라고 할 거, 할까 봐요. 근데 사실 기념일에 꽃이 제일 간단하고 볼품 있잖아요. 뭐 선물은 서로 이제 저랑 남편은 막 선물을 서로 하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사고 싶으면 바로바로 사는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사실 막 갖고 싶은 게 없어. 그래서 선물 안 사는 거는 좋아, 좋아. 근데 꽃은 약간 기념일에 남편이, 어, 저한테 이렇게 주기가 좋잖아요. 보기에도 좋고. 근데 어제 그런 꽃은 보기에 참, 어, <laughs> 그래서 이제 앞으로 꽃을 사지 말라고 해야 될까 봐요. 근데 좀 아쉽긴 하다. 근데 남편한테 그래야겠어. 이제 파스텔 톤의 꽃을 사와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다음에 또 어떤 꽃을 사올지 여러분도 한번 기다려봐 주세요.
오늘은 복직하고 나서 제가 모시는 대표님이 점심을 사주신다고 한 삼 일 전에 점심 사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럴 때는 다른 여직원이랑 같이 갔었거든요. 어색하지 않잖아요, 셋이면. 근데 단둘이 점심은 처음이라서 오늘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굉장히 <laughs> 기대되면서 약간 어색하면서 벌써부터 그렇습니다.
응.
이거 안 뜨겁지?
네.
만지면 안 돼.
네.
이거 위험해요.
네.
아이고 이뻐. 잘 잤어?
네. 아. 음.
가디건을 입어주겠습니다. 민소매는 파우가 있어서 네, 이렇게 입어도 파우가 있네.
네. 응.
여보,
여보. 여보.
사랑해.
아직.
하트. 안녕.
안녕. 안녕.
지수도 안녕. 저녁
안녕.
안녕. 여보 갔다 올게.
안녕.
안녕.
안녕. 음.
엄마 안아줄 거야? 안아주러 왔어? 아이 고마워.
누가.
문 닫을 거야? 사랑해.
쭉 만지지 마. 일로 와. 이강아 누구야?
나는.
난너.
어이?
아빠.
엄마지.
엄마.
이슬, 그거 뭐야?
엄마. 엄마.
아, 엄마 왜?
아니.
누나 거.
아니, 나 이거.
아, 그거 이강이 거야? 아, 이강이 선물 받았어?
이거 엄마 여기 봐.
아이고,
엄마 여기.
더워 엄마 해줘. 저희 집은 아직 에어컨을 개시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실링팬이 있기 때문이죠. 실링팬 강추. 네, 다음 주에는 켜야 되지 않을까.